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주식회사 우리코스 TV를 시작합니다. 어제는 간단하게 회사의 약력을 소개해 드렸으며, 오늘은 우리코스의 제품에 사용되는 용어와 명칭에 대한 몇 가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은 <clears throat> 30년 동안 우리코스가 사용하고 특허청에 상표 디자인 상호 등록을 해놓은, 또 발명 특허를 등록해 놓은 것들이 마구잡이로 인터넷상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가 우리 회사에서 고정적으로 세미나나 홍보 영상 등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그 용어들인데, 이게 어떻게 마음대로 이렇게들 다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후부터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이 특허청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등록해 놓은 우리 코스만의 용어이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소마토테라피라는 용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은 상호 간판, 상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까지 등록을 해 놓은 명칭입니다. 소마토테라피라는 것은 Somato Cell Resurrection Therapy를 줄여서 somatotherapy라고 한 것입니다. Somato는 그리스 헬라어에서 나온 단어로서 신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cell은 세포죠. 세포고 resurrection은 부활이라는 뜻입니다. 테라피는 요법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somato cell resurrection therapy라는 것은 체세포 부활요법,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약칭으로 줄여서 somatotherapy라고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Somato Cell Resurrection Therapy가 정확한 용어입니다.
이 용어는 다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어서 화장품, 식품 이렇게 여러 가지로 모양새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주로 사용되는 원료들이 모두가 다 체세포를 부활시키는 원료들을 위주로 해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 치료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만든 모든 원료나 제품들은 상대방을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점만은 분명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치료하면은 병원의 의사나 이런 분들이 사용하는 것이지만 의료계에서 말하는 치료라는 것은 대증요법하고 원인요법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현대의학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대증요법이 있는데 대증요법은 증세를 다스리는 요법입니다. 열이 난다든지 염증이 있다든지 이렇게 해서 약으로 다스려서 치료할 수 있는 것은 대증요법이라고 부르고 있고, 원인요법이라는 것은 약물로는 도저히 치료가 불가능한 것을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술요법을 동원을 해서 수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원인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물요법, 수술요법 두 가지를 가지고 치료하는 것이 현대의학입니다. 한의학에서 흔히 본치와 표치 이렇게 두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는 용어도 비슷한 경우입니다. 동서양 의학에서는 주로 치료라는 말을 씁니다. 질병이 <clears throat> 있을 때나 증세가 나타나면은 그것을 제거하거나 다스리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치료라고 하지만, 제가 만든 모든 제품들은 그런 동서양 의학에서 사용하는 치료요법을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료라는 말을 우리 거래처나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고 사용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의사들이 사용하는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를 들어 저희가 만든 제품이 50여 가지가 넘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셀젤이라는 제품은 바르는 즉시 그 부위의 모든 세포가 부활이 되도록 그렇게 검증하고 임상한 다음에 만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건 치료가 아닙니다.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거, resurrection이라는 말도 있고 리바이벌 또 여러 가지 말합니다만은 이 부활이라는 것은 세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치료에 포함되는 용어가 아닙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치료하고는 전혀 다른 용어입니다. 비슷한 말로는 소생이라고 합니다. 소생. 그래서 이 부활과 이 다른 말로 소생이라고 하는 것은 또 재생과는 다릅니다. 재생은 피부나 또는 이제 몸에 여러 군데에 상처가 나거나 다쳤을 경우 그 부위의 세포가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것을 재생이라고 한다면은 부활이라는 것은 엄마 세포가 딸 세포를 다시 만드는 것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만들지 않던 엄마가 딸을 생산해내는 것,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재생은 피부를 가지고 예를 든다면은 얼굴에 상처가 났습니다. 그럼 그 상처는 병원에 가서 소독을 하고 꿰매면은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그 상처 났던 그 자리에 세포가 다시 만들어져서 벌어졌던 상처가 다시 이렇게 붙어버립니다. 붙었을 때쯤 해서 실밥을 뽑아내죠. 이렇게 하는 것은 재생입니다. 하지만은 재생은 아니고 발랐을 때, 셀젤을 발랐을 때 몸 상태가 원래의 건강했던 몸으로 다시 되돌아갔다고 합시다. 되돌아가면 그것은 엄마가 딸 세포를 정상적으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쉽게 예를 든다면은 화분에 화초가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물 안 주면 시들기 마련이고 죽지는 않았다고 합시다. 그럼 시들었던 화초가 물을 주기 시작하면 다시 살아납니다. 이것이 recycle, 재생이라고 합니다. 그럼 부활은 무엇이냐? 또는 소생이나 부활은 죽어버린 화초가 한 한 달 이상 물 안 줘서 죽었다고 합시다. 말라 비틀어져서 뽑아내서 버려야 될 화초에 물을 주었더니 다시 되살아났다고 합시다. 되살아나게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것은 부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죽은 세포, 병든 세포, 기형세포가 정상세포로 다시 환원이 되는 거, 다시 교체가 되는 거, 대체가 되는 거, 이것을 부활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소마토떼라피, 그렇게 저희 회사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그 회사들에서 자꾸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요법은 일반요법, 병원, 동서양 의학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다면은 동서양 의학이 아니라면은 요새 대학마다 하고 있는 대체의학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동서양 의학으로 안 되는 것을 대체시키는 거, alternative medicine이라고 합니다. 대체가 되는 요법, 이거는 아닙니다. 동서양 의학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본사는 동서양 의학을 전개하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는 것이 셀젤입니다. 그래서 셀젤은 이렇게 발랐을 때 그 부위가 다시 세포가 되살아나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옛날 과거에 건강한 몸으로 돌아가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것은 대체요법도 아니요, 동서양요법도 아니요, 전혀 다른 요법, 즉 우리 코스만의 30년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부활요법입니다. 그래서 일반 제품이나 일반 의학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요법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물론 식약청에 등록을 하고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화장품에 속합니다. 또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가 만들고 있는 식품도 먹었을 때 또 역시 그러한 동일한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허가받아서 한 것입니다. 허가 없이 만든 제품은 아닙니다. 식품, 화장품 다 등록된, 허가된 제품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고, 지사나 대리점에서 여러분들에게 판매가 되고 있고 관리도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본사의 지사 또는 다른 말로 센터라고 합니다. 센터의 여러 가지 모습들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셀젤 같은 경우 몸에 바르면은 즉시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경피 흡수라고 합니다. 흡수가 돼서 몸 안에 들어가서 작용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열 처리를 하면은 더 흡수가 용이한 데다가 잘 됩니다. 그게 흡수가. 그래서 효과가 즉각 즉각 빨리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지사센터에 방문하시면 열 처리하는 베드나 돔이 있습니다. 그 베드에 누워서 돔으로 씌우면은 아래에서 열이 나오고 위에서 열이 나오기 때문에 셀젤 바르고 나서 그렇게 누워있다 보면은 여러 가지 거기 성분들이 몸 안으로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즉 경피 흡수가 쉬워지고 빨라진다는 것이고, 베드나 돔 외에 사우나 박스라든지 이런 것을 설비한다든지 센터 안에다가 찜질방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셀젤 바르고 찜질을 한다든지 했을 때 나타나는 효과는 아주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업소, 잘 하고 있는 업소는 일일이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우리코스 TV 유튜브로 여러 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 미인 창조만 저희들은 바라고 있고 그것이 가장 달성하고 싶은 저희 본사의 목표입니다. 온몸이 건강해지는 것은 누구나 원하고 있고 그렇게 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같은 걸로 경제 상황이 악화가 되고 하는 일 되는 일도 하나도 없는 이러한 판국에는 코로나가 재워지고 코로나가 잠재워지고 없어지는 그 뒤에 활성화가 되어 이제 경제활동도 또 여러분이 돈 버는 거 직장 생활도 잘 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위해서 임시적으로 셀젤을 통해서 건강을 그동안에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불경기 때 건강해야 호경기 때 돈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불경기에는 내 몸 만드는 거, 그래서 이렇게 뚱뚱하신 분들은 비만도 관리를 받으시고 건강도 관리 받으시고 얼굴도 관리를 받아서 호경기 때 열심히 일해서 불경기 때 벌지 못한 모든 돈들 또는 사업 또는 장사가 호경기 때 잘 돼서 여러분 생활이나 삶이 윤택해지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생명원소라는 용어를 저희 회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생체원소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막 여러 사람들이 그것을 흉내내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등록을 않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생명원소로 바꿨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생명원소는 특허청에 디자인 상호 상표로 다 등록이 된 것이기 때문에 생명원소도 일반 사람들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대화 나누는 중에 우리 제품을 설명하는 중에 아무나 그걸 설명할 수는 있어도 그 용어를 갖다가 자기의 제품, 자기의 사업에다가 사용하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사용하지 말기 바랍니다. 생명원소는 내 몸을 다시 만드는 원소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조절하는 물질을 찾아냈는데 약 29종입니다. 29가지의 생명원소가 내 몸을 만들고 조절하고 기능을 발휘하도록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은 보조제로 사용되는 것이지 그건 영양제가 아닙니다. 물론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보조제도 필요하기 때문에 영양 보조제로 사용하는 것이지 그 스스로가 비타민이 세포를 구성하고 조절하는 그 영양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세포를 구성하고 조절한다는 것을 쉽게 말해서 다시 만들고 기능을 하도록 한다 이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부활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돼야만이 돼요. 이것은 29가지 생명 원소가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 원소 부분은 별도로 PPT 파일을 만들어서 라디오로 출력을 라디오로 이렇게 일일이 볼 수 있도록 눈으로 PPT 파일을 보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TV 방송에 올리기는 올립니다만은 영상으로는 올리지 않습니다. 물론 제 설명, 제 목소리는 나옵니다. PPT 파일 그걸 위주로 해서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주고 원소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명원소라는 것이 29가지가 있고 그것이 바로 내 몸을 부활시키는 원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소마토테라피란 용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생명원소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용어는 저희 회사가 특허청에 등록하고 사용하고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도 사용을 해도 됩니다만은 자기들 제품이나 이익을 위해서 또 사업을 위해서 사용하면은 법적으로 제재가 또 가해지게 됩니다. 그런 곳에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소마토떼라피, 생명원소, 요 두 가지를 위주로 해서 오늘은 용어와 명칭을 설명을 해드렸으며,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또는 라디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여러분의 사업을 돕기 위한 것이고, 거래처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손님들에게 잘 설명도 해주시고, 고객들은 이 영상을 듣는 즉시 여러분의 건강과 미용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잘 듣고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희 본사는 항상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우리 신체가 노화되고 병들어가는 것을 어느 정도는 예방도 하고, 또 건강이나 미용을 다시 되돌려 드리고, 이것을 보람으로 삼고 있고, 그걸 목표로 삼아서 거기에 맞는 제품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잘 아시고 본사가 이런 회사구나, 아, 이런 원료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만드는구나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거래처들 고통이 많고 요새 손님도 많이 안 올 것입니다만은 끈기를 가지고 잘 참고 건강관리, 미용관리 빈틈없이 잘 해 주셔서 고객이 대만족하도록 그렇게 여러분의 노력을 빌어봅니다. 감사합니다.